안녕하세요.
여보, 내 거품기 한 개 갖다 놔리.
네. 아, 예, 알았어요. 영상 찍고 있대. 살짝이 가래, 살짝이. 아우, 기쁨이 또 아빠 따라가던데. <laughs> 팬티 바람이라 가지고 내가 참는다, 지금. 아이고, 이 침 봐라, 침. 전신에 침이다, 전신에 침. 얼마나 과격하게 노는지. 밤 산책하고, 어? 빠빠 먹고, 간식 먹고, 시원하게 기분이 좋아놨더만 막 연락이 논다. 낮에도 늘어지게 누워가 자고. 아, 일요일 오후 지금 일요일 새벽이가 몇 시고 지금?
이거
한 2시 다 돼가요. 근데 우리 애들 둘은 크나 작은 애는 일하러 갔고 야간 솔량은 부산 갔어요.
저리 치워라.
부산 갔고 <laughs> 이제 일주일 남았는데 너무 힘들다고 체력적으로 와서 체력이 안 돼서 너무 힘들다고 막 우는 걸 내가 처음 봤다. 체력이 안 돼. 몸이 너무 힘들어 이러면서 막 아가 울어본다. <laughs> 아유, 뭐 웃자는 엄마가 공부를 대신을 해줄 수도 없고. 응?
아유.
토요일 날 복숭아밭을 못 갔어. 아빠도 지금 피곤하다. 가게에 문을 달았거든? 그러니까 가게가 한 70평인데 룸도 있는데 홀 말고 또 한쪽 라인으로는 블라인, 그러니까 파티션 칠 수 있게 돼 있는데 그 요새는 손님들이 하도 프라이빗 한 걸 원하더라고. 그래갖고 이제 아는 언니 나 그거 형부가 그런 거 하셔가지고 부탁해가 이제 문 달고 좀 전에 아빠가 그러니까 가가지고 그 공사한 거 막 목재 가루 날린 거 하고 쓰레기 하고 막 목재 가루가 가게가 한 70평 되는데 온 테이블하고 바닥하고 막 탁자에 다 묻어가지고 아빠가 그거 다 청소하고 뭐 쓰레기 다 담고 걸레질까지 다 하고 와서 한 4시간 걸렸다대. 유리까지 다 닦고 왔다대. 까딱까딱도 한다. 그런 거는 잘해 또 아빠가. 그런 건 되게 잘해. <laughs> 우리 역삼이가 칭찬해줘야지. 음, 마누라는 은근히 또 그런 데는 일 안 시키고야 자기가 알아서 한대. 나 토요일날 복숭 아파트를 못 갔어요. 왜 못 갔느냐? 갈라고 준비하고 점심 먹고 아침 일찍 가자 했는데 늦잠 잤지 뭐. 간만에 쉰다고. 어쨌든 그래갖고 가려고 하는데 출발하려고 하는데 동생한테 전화가 온 거야. 남동생한테. 그래 이런다. 목소리가 억수로 안 좋더라고. 그러니까 순간적으로 심장이 벌렁 내려앉대. 와 이러니까 무슨 일이고 뭔 일인다니까. 누나, 아우, 아버지가 일을 하시다가 다쳤다. 그래 지금 응급실 들어가 수술 중이다 이러는 거야. 막 그때부터 막 손이 막 전화기 잡고 있는 손이 벌벌 떨리면서 와 많이 안 좋나 이러니까 일하다가 다쳐가지고 응급실 갔는데 수술이 두세 시간 걸린다는데 한 4시간째 넘어간다고 이제 그래갖고 이제 2시간 넘어가야 전화를 했는 거야. 결과 보고 뭐 때문에 그런지 이거를 듣기도 전에 응급이라 갖고 바로 수술실 들어가가지고 자세한 이제 사항을 못 전해 들은 거지. 하여튼 많이 다쳤어요. 일 안 하고 놀아도 되는데 평생에 또 노가다를 하시던 분이고, 아우, 안 해도 되는데 안 하다가 쉬다가 쉬다가 이틀째 일하러 간 날 이렇게 사고가 났는데 하여튼 좀 심각해요. 많이 위에서 뭐가 떨어져 가지고 목을 찔려가 목에서 뭐 이게 나무가 가슴까지 들어갔다 하더라고. 그래야 내가 막, 아, 하늘이 노랗고 막 팔이 한쪽 떨어져 나가는 것처럼 막 너무 힘들어 숨을 못 쉬겠더라고. 1분이 1시간, 1분이 하루 같다는 말을 내가 그때 알았거든. 그래가 누나 좀 있어봐래. 내가 또 다시 전화해 줄게. 일단 있어봐래. 이래. 아, 미치겠는 거야. 진짜 1분이 그냥 1시간이고 하루인 거야, 하루. 그래. 아빠한테 얘기해가지고 이제 부산으로 가려고. 응? 부산으로 가야지, 아빠한테. 그래, 다시 전화해갖고 동생한테 세영아, 좀 주소 찍어라. 이래갖고 이제 부산대학병원에서 수술 중이더라고. 수술하고 있다더라고. 왜 이리 늦어지노? 2시간, 3시간밖에 안 걸린다는데 왜 이리 늦어지는 거야? 모르겠다. 좀 더 기다려보고, 뭐, 바로바로 수술 끝나면은 연락을 바로 해줄게. 하여튼 막 이래 돼가 막 눈물이 나는데 내가 너무 많이 울어가지고 눈이 둥둥 붓고 어지러워가 너무 많이 우니까 사람이 아, 이러다가 기절하는구나 싶더라고. 아, 그러니까 막 생각이 아버지한테 못했던 거 이런 거 있잖아. 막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는데 아우, 뭐 잘못되면 어떡하지 싶은 게 있잖아. 막 미치겠더라고 진짜 막.
아, 우리 집 자녀들이, 우리 형제들이 놈들이 보기에 입이 마르고 닳도록 칭찬받을 만큼 효자 효녀거든? 부러워할 정도로. 우리 여동생들은 자기 시엄마한테도 너무너무 잘해. 친구분들이 질투할 만큼, 아, 엄마 깨물지 마. 기쁨이 토요일 날도 엄마 깨문 게 아니라 요렇게 이렇게 발로 일어나면 놀자고 탁탁 요렇게 까딱까딱 요래 하거든. 하다가 내가 누워있는데 그렇게 하다가 갑자기 내 얼굴하고 눈 있는 데를 긁어가지고 지금 내 눈 밑에 있잖아. 또 눈 안에까지 그래 돼가지고 그냥 말이 안 나온다. 눈 안에까지 그래 돼갖고 눈이 둥둥 부어가지고 밑에 그거 눈 밑에는 지금 발톱 자국 두 개나 나가지고 연고 발라놨거든. 요것도 이제 딱지 않고 딱지 떨어져야 돼. 그래가 있는 찰나에 눈물 질질질질질질 흘리고 있는 찰나에 또 그렇게 전화 와갖고 막 하루 종일 울어가. 왼쪽 눈은 이제 완전히 그냥 심리가 아니고 한 30리는 부었지 싶다. 그냥 눈이 부어가지고. 어쨌든 아우, 놈들이 보기에는 이런 요즘에 이런 효자 효녀들이 어디 있노. 참 부모한테 잘한대 이런 소리 들을 정도로 아빠한테 사람들이 잘한다 했는데 나도 할 만큼 해서 여한 없다 이런 마음을 갖고 있었는데 막상 그래 되고 나니까 그게 아닌 거야. 내가 장사하고 나서부터는 옛날에는 자주 올라갔는데 자주 올라가지도 못하고 또 우리 애기들 오고 나서는 애들 때문에 하루를 못 자고 오잖아. 근데 이제는 안 되겠어. 아빠 집에 있으라 하고 내가 하루라도 명절 때 무조건 자고 와야 되겠어. 그래. 아무것도 못 하겠는 거예요. 아무것도 진짜. 그런 상황 되니까 아무 생각도 없고 아무것도 못 하겠고. 그래, 엄마하고 통화를 하니까 아버지가 몇 년 전에 이제 새 장가를 갔거든. 참 좋은 분을 만났지. 그래서 우리가 엄마한테 참 우리가 잘하지. 잘하니까 엄마 친구분들이 그런다 하대. 엄마 이름 부르면서 네 전생에 나라를 구했는갑다. 가로높게 자식이 4명이나 생겼는데 며느리부터 사위부터 딸 자식들이 이래 잘하고 응, 네 전생에 나라 구한 거 맞다면서 그렇게 얘기할 정도로 그냥 잘해요. 그냥 좋은 옷에 좋은 가방에 좋은 신발에 여행 다 보내드리고 뭐 동생들이 다 부산에 있으니까 우리 큰 여동생하고 제부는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갖고 맛있는 거 사드리고 자주 들다보고 잘해. 진짜 요즘에 이런 자식들도 있나 싶을 정도로 잘하는데도 아, 뭐가 그냥 파노라마처럼 지나가는 게 못한 것만 생각나고 후회스럽고 있잖아.
그렇더라고. 하여튼 그래가지고 수술 그냥 결론은 수술이 조금 길어졌는데 기적이라더라고 의사 선생님이. 하늘이 살린 것 같다고 기적이라고. 그게 폐에 들어가거나 심장에 들어갔으면 큰일 날 뻔했는데까지 이제 통과됐으면. 네, 말씀은 하시고 응급실에 실려올 때도 119에 말씀은 하시고 의식은 살아있고 이게 내 집사람 전화번호고 마누라 전화번호고 이게 우리 아들 전화번호인데 일로 전화하면 된다면서 그렇게 얘기를 했다 하더라고. 근데 아빠 얼굴을 못 봤지. 면회가 안 돼. <laughs> 응급실에서 중환자실에 계시니까. 그래 오늘 오후에 남동생한테 전화 왔다. 늦게 오늘 내려왔거든. 거기 내일이나 한 2, 3일 경과가 좋아서 2, 3일 있으면은 응? 중환자실에서 나올 수 있을 것 같다고 얘기를 하더라고 동생이. 다행이지만 그래 엄마하고 통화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 엄마가 얘야 큰애야 너무 다행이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한다. 처음에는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는데 너무 경황스럽고 그냥 하늘이 내려앉는 것 같았는데 엄마가 이제 교회를 다니시니까 새벽 기도를 하루도 안 빼놓고 다니시는 분이거든. 되게 고우셔. 그래가 이만하길 다행이고, 응? 진짜 생각지도 못할 상황에 뭐 잘못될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말씀할 수 있어갖고 다행이고 목이 그렇게 됐으니까 잘못되면 아워 말을 못할 수도 있는데 다행이고 막 이리 얘기를 하시더라고. 그래. 제일 힘든 사람은 뭐 엄마지 뭐. 가로늦게 아빠 만나갖고 <laughs> 어, 이런 일까지 당하고 얼마나 걱정을 떠나가지고 얼마나 놀랬겠노. 최고 놀랬지 뭐 엄마가. 그래. 이런저런 얘기하면서 엄마가 그래도 감사하자. 이만하길 다행이다라고 생각하고 감사하자. 이라 말씀을 하시더라고. 그래서 생각보다 엄마 담담하니까 내가 마음이 좀 놓인다. 그러니까 큰애야 일하는데 칼 들고 뭐 날카로운 칼로 일하는데 괜히 심란하면은 손 베일 수 있고 하니까 조심하라고. 응. 그렇게 말씀을 또 해주시더라고. 어쨌든 말이 너무 길어지는데 그래가지고 막 저 아빠는 또 이제 아빠가 일을 안 해도 되거든. 연금이 한 달에 220만 원씩 꼬박꼬박 나와요. 작은 돈이 아니잖아. 근데 뭐 놀면은 평생 일을 했던 분이라 못 노는 분이고, 또 기술도 좋아갖고 오라는 데 있고 이러면은 나이가 있어도 기술이 좋아서, 우리 아빠가 옛날에 사우디, 이라크, 리비아 이래가지고 해외에 건설 노동자로 오랫동안 나와 계셨다 했잖아. 그리고 연세가 있어도 기술이 좋아가지고 부르는 데도 많고 하니까 노니 뭐하노 해가 나가셨는가 봐. 하여튼 그래 됐어. 아휴, 그래가 아무것도 못했답니다. 그리고 지금도 <laughs> 웃어도 웃는게 아니야, 솔직히. 저래놓고 또 앙 하다가 아, 또 핥아주고 이란데. 응? 엄마가 놀랬다, 너가 이상한 소리 나가지고. 아, 내가 너무 말이 횡설수설이죠. 지금 정리 안 돼요. 지금 진짜 정리 안 되거든. 오늘 여기까지 하고 그만둬야 되겠다. 지금 목에 힘이 들어가가지고 힘을 주고 얘기하니까 목이 아프다, 목이 아파. 그래, 아빠는 참, 그 또 우리 제부하고 다 와가지고 건설회사 거기 사람 뭐 담당자 전화번호 <laughs> 뭐 명함을 주시더라고. 받아가지고 아빠는 이제 이게 그 사고가 났으니까 친구들 뭐 변호사 친구하고 법무사 친구하고 또 건설회사 하는 친구하고 전신에 전화 돌리더라고. 그래 뭐 내가 정리를 해야지 이러면서 부산 가가지고 그 건설회사 사람들도 내가 만나고 그러고, 아빠는 지금 또 바쁘다. 뭐 일 본다고. 이럴 땐 좀 우리 억삼이가 든든한 남편이지 뭐. 그자? 그러니까 <laughs> 촌동네에, 시골 촌동네에 사니까 인구 50만이면 촌동네다 아니다만 토박이라서 좋은 건 하나 있어. 친구건 선배건 뭐 후배건 뭐 간에 각 분야에 진짜 뭐 하다 못해 그냥 뭐라 해야 되는 기고, 응? 그 뭐고 에어컨 수리하는 분부터 시작해가지고 뭐, 그 뭐고 에어컨 그러니까 표현을 하자면 에어컨 수리공부터 건달부터 시작해서 뭐 의사부터 뭐 변호사부터 정치인까지 각 분야에 정말 다양한 분야의 인맥들이 있으니까 이럴 때는 진짜 좋은 것 같아. 전화 한 통이면 다 해결되거든. 전화 한 통이면은 진짜 이거는 참 좋아해. 이럴 때는 억삼이가 참 <laughs> 든든해. <laughs> 아유, 내가 숨이 차다, 숨이 차.
아, 우리 어쨌든 할 건 해야 되니까 우리 신칼라에서 경화박 언니 만나서 반갑습니다. 앞으로 자주 자주 뵐게요. 그리고 우리 보자. <laughs> 내가 지금 멘붕 상태라 가지고 아직 정신줄을 제대로 가출한 알을 못 데리고 들어와 가지고 <laughs> 장미, 저기 장미 언니, 그다음에 우리 천복이 오라버니, 아이고 이것도 오라버니가 있었네. 그러고 보니까 그 다음에 지리산 얼음 부모님, 그 다음에 제재님, 아 머리에 우리 거 좋아해 널 언니, 그 다음에 우리 지혜 언니, 그리고 우리 셀라 언니, 우리 미카엘 언니, 우리 구독 식구들 항상 감사하고 사랑하고요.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 편한 밤 되세요.